볼게요. 롯데지주 일단 회사 대응을 좀 보실게요. 일단 주가의 위치는 굉장히 아래에 와 있는 건 맞죠? 예, 리먼 사태부터 이렇게 요만큼만 보면 굉장히 바닥은 바닥이네요. 예? 과연 뭔 일 때문에 이렇게 빠졌나 좀 보시자고요. 지난번에도 한번 살짝 분석을 했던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전체적인 네, PBR 0.5에 PER 4, 거의 5, 굉장히 아래네요. 예? 일단 valuation은 굉장히 싸다는 점. 말 그대로 지주사죠. 예, 그리고 롯데가 지난번에 그 아들내미들이 둘이 좀 저기 티격태격 해가지고 소송 붙고 막 그래가지고 그런 영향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예, 재무 분석을 잠깐 해보면, 네, 2000 지주사로 바뀌어가지고 지금 갑자기 매출이 느는 것처럼 보이네요. 예, 이게 2018년도 일단 기준으로 해서, 예, 기준으로 했을 때 영업이익 한 2,500억, 당기순이익 1,700억, 거기에다가 추정PER가 31. 일단 별로 안 싼데. <laughs> 예, 추정PER가 생각보다는 안 싸네요. 예, 이게 여기 지금 이게 지주사 전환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 예? 이게 실질적으로 추정PER 이게 맞다면은 그렇게 매력이 없는데요. 이거 생각보다. 주가는 상당히 아래에 와 있는 건 맞아요. 예? 예, 전반적으로 위치는 확장 모델로 보더라도, 예, 굉장히 아래에 와 있는 건 맞습니다. 예, 크게 보면 이렇고, 조금 작게 보면, 이렇게 봐야겠죠? 예, 이렇게 봤을 때, 예, 두 가지를 다 같이 봤을 때, 예, 작은 폭의 관점에서는, 예, 어느 정도 기술적인 자리는 와 있고요. 왔고요. 예? 왔고, 큰 관점으로 보면, 이렇게 큰 관점으로 보면 조금 아직 부족하고, 44,000원대. 네, 그래서 이걸 놓고 볼 때, 글쎄요. 예, 일단은 valuation이 싸야, 가치가 담보되고 valuation이 싸야만이 자신있게 들어가는데, 이 실적 발표 요걸 놓고 볼 때, 예, 추정PER가 좀 높아서 이게 조금 걸림돌인데, 기본적으로. 그래서 이 주식은 하여튼 위치는 굉장히 싼 위치지만 마음 놓고 현재가에서 들어가기는 조금 불편한 장면 같아 보이기도 해요. 이거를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, 예, 이렇게 자세히 보면, 네, 일단은 뭐 이렇게 내리고 조정 주고, 그 다음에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고, 이거 삼각수렴인데 한번 마지막 한번 하락이 더 남은 것 같네요.
예, 이게 현재 볼 때 큰 그림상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삼각수렴이잖아요. 예, 마지막 5파를 구성한다면 1, 2, 3, 4, 5 한 번 더 내려갔다 와야, 그래야만이 기술적으로도 조금 더 valuation 싸고. 그래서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그 가격 있죠. 이렇게 봤을 때, 예, 44,500원 있죠. 현재 가격보다는 한 10%, 12%? 예, 10%, 12% 수준이 조금 더 내려온 다음에 이건 보는 게 어떤가 싶어요. 일단 알다시피 롯데가 뭐 중국에서도 뭐 지금 뭐, 예, 다 그냥 사업 철수하고 실패하고, 예, 거기서 나오는 아마 대손충당도 꽤 클 거예요. 예? 거기다가 지주사 전환하면서 시끄러웠고, 그래서 주가가 본격적으로 올라가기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예? 예, 이게 제가 볼 때는 행복한 아빠님, 44,400원 거기 아래에서는 가치가 담보되고 가격이 싸니까 그래도 웬만큼은, 예, 수익을 낼 가능성이 있는데, 지금 들어갔다가 또 괜히 또 저기, 예, 물려버리면 재미없을 것 같아요. 뭐 어떤 패턴도, 예, 약간 삼각수렴 패턴이라 여기가 보시면, 예, 여기가 삼각수렴이라 이게 나중에 이렇게 뜨면 모를까, 잘못하면 이게 아래로 이탈돼 버리면, 예, 44,500원대 거기까지 일단 기다려서, 예, 분할로 하려면 뭐 눈곱만큼 잡아보고 뭐 분할로 가든가, 그 의견이 전 더 맞다고 봅니다.